뭐 사람?
너에게 맞는 상위 목표 아니신가요? 조금만 참으세요. 걸리적거리네요. 피가 좀 튈 거예요.
바라컷! <laughs> 템을 빨리 만들어야지. 잠깐만.
피가 좀 튈 거예요. 많이 아프셨죠? 여기가
바라컷.
볼게요.
여정도. 아, 기본이라는 게 있잖아, 그래도.
여기가 내 시작이에요.
오, 사람 여러 명이야. 잠깐만. 개 많은데? 한번 빼자, 그냥.
원의 팀이 있어.
한번 쉬어봐. 그냥 미스를 시켜요. 오케이.
싶었는데 키오스크가 활성화되어 아프면 손을 들어주세요.
가보자고.
조금만 참으세요.
자, 일단 빠졌죠? 서약.
살짝만 열어볼게요. 아프면 손을 들어주세요. 잠깐만 그대로 계세요. 여기가 아프신가요?
천천히. <laughs> 너도 셜시 쳐먹으나. 그냥 깡궁 박아서 접근해서
잘 이야기할게요.
한번 빼주고.
아프면 손을 들어주세요.
가!
네요. 제가 치료해줄게요. 자, 제가 왔어요. 조금만 참으세요.
그냥 일로 와, 레니야.
고맙겠어요.
어, 잠깐만, 나 끊겼는데?
제가 도와드릴게요.
양궁장 열려 위클 누구야? 아, 엘마를 왜 하는 거야, 진짜. 아이씨. 얘는 아직도 싸우고 있네. 니오 이런 야누냐? 좀 딜러? 아니, 단단한 애들밖에 없어. 암살할 맛이 안 나. 어? 죽었다, 임마. 아니, 누가 죽였지? 아니, 아니 의적이 살아있었네? 아니, 템 봐라.
제가 여기 선생님이라면 좋겠어요.
어!
조금만 참으세요. 수술
우와! 아니, 뭔 일이야, 아니. 아니.
죠.
아니, 토마스에 뭐 반피가 나가, 아무리 그래도. 아니, 어이가 없네? 아니, 말이 안 되잖아, 이거는. <laughs>
만약 내가 특별한 재료
아니, 공짜야. 어! 아! 아, 존나 어렵다.
쓰러지.
블링크가 없어. 갓.
悪くありません。
어, 너무 맛있어. 자, 블링크도 안 썼는데 땄다? 굉장한 호재. 어, 아니 누가 있는데? 잠깐만, 누구야?
이럴 때일수록 정찰이 중요하지.
샬럿은 뒤질라고 일로 와. 자,
来ました。
일로 와. 아, 이걸 못 치마. 아, 지금 근데 샬럿이 노리고 있어, 덴마야. 아니, 이 자식 무빙이? 죽여, 샬럿아, 일로 와. 샬럿아, 얘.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오케이, 뭔 느낌인지 알았어. 뭔 느낌인지 알았어. 자, 지금 가야 돼. 잘했다, 덴마야.
力を持って進んでください。
<laughs> 아우, 쉣. 아니, 용비까지? 나보다 센 사람 없을 것 같은데? 아, 치바메를 하냐, 무슨, 진짜.
이런 게 현실로
사람,
運命を変える力を信じましょ
이곳에선 더 이상 싸울 수 없어.
아니, 미친놈이야, 존나 세. 아, 근데 약물쓰라 돌려야 돼, 최소. <laughs> 존나 세네, 진짜 미치겠네.
이렇게 저
아, 이 사람 잘한다. 아, 이 사람 경험이 좀 있나 본데, 이 사람은 근데? 잘하네.
う。動けありません。
아니, 왜 안 와, 이 사람? 아니, 뭐야? 방풀이야. 바로 컷. <laughs> 안 되지, 이 자식아. 어디서 또 그것도 쓰고 왔네.
틈 열렸어.
거짓 서약은.
어서 가보자.
릴렉스. 자, 씨씨티비를 일부러 안 여는 게 바로 컷. 안 되지, 안 되지. 어. 공이작은 다르다고? 오케이. <laughs> 오케이, 오케이. 오호. 아이, 뭐야, 이 곰은. 들 안 가?
어! 어! 아! 아니 뭔데? 아니 토마스 뭐해 시몬아. 아니 그걸 반사 반사들이 바뀌진 않지만 그거를 그걸 타이밍을 못 맞추냐. 아니 남들은 막 캐시 궁극기 반사해서 막 반패씩 꽂고 있는데. 바로 컷! 아 잘해야지 이기네 진짜. 어렵다 상대하기. 내 거야. 아이 뭐 솔로가 원래 또 그런 거지. 가보자. 눈앞에 사람? 뭐야 얘들아? 얘들아! 아 진짜 이건 아니지! <laughs> 아니 진짜 어이가 없네? 아니 왜 안 싸우고 있어 이 자식들? 아니 미나세 신진서씨 이건 아니죠 우리. 아 레전드 일 등 각이었는데.